여기까지 왔어.
국내 전문 개인 투자자인 김창석 대표 역시 우리나라 창업 생태계 활성화를 위해 엔젤 투자에 뛰어들었다.
지금도 이 주변에 할 일들이
이천칠 년 엑셀러레이터 제도 도입 이후에는 초기 창업 기업에 자금과 인프라, 멘토링 등을 종합적으로 지원하는 벤처 육성 기업을 이끌고 있다.
네, 대표님 많이 아쉽긴 합니다. 전남 지역 스타트업 기업을 대상으로 이제 전남 창조경제혁신센터 주관으로 어, 이 기업들을 한번 그 value up 시키고 기존에 창업했지만 보완할 수 있는 그들의 비즈니스 모델, 사업계획서, 아이알 자료를 작성하는 방법을 가르쳐주고 그들이 투자를 받을 수 있는 역량을 제공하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어, 진행하고 있습니다.
엔젤 클럽과 개인 투자조합을 결성해 우수한 기술과 성장 가능성이 있는 플랫폼 서비스, 제조, 사회적 기업 등의 엔젤 투자도 하고 있다.
제가 뭐 이야기하는 건 한 백 퍼센트 정도면 어, 평균적으로 한 삼 년 정도? 그래서 우리가 예금에 드-, 넣어두면 삼십 퍼센트의 어떤 이자를 받을 수도 없잖아요. 그래서 뭐 주식을 투자해도 이렇게 많은 어떤 수익을 하지만 삼 년 동안 일 년에 삼십 퍼센트씩만 해더라도 구십 퍼센트라고 보면 백 퍼센트는 우리가 가져가는 그런 기업에 안에서 투자했을 때 그걸 기본으로 더 나아가서는 이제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되는 거는 우리의 어떤 추가적인 수익이라고 보는 어떤 그런 방향을 갖고, 어, 지금 저희들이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자관 사람도 먹을 수 있고
다양한 투자 경험과 높은 수익률을 거두고 있는 김창석 대표. 그에게는 확고한 엔젤 투자 원칙이 있다.
저 되면은 허물을
창업자를 꼭 만나고 투자를 한다는 것. 초기 창업 기업일수록 제품보다는 사람을 보고 투자해야 실패하지 않는다고 한다.
그래야죠. 그러니까 참 너무.
일단 먼저 사람이에요. 그분의 열정과 이런 부분이 얼마만큼 묻어나는지 창업 아이템에 대해서 그게 가장, 어, 주요한 핵심적인 내용이고, 그래서 이제 그게 연계되는 것이 기업가 정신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많은 어떤 창업자들이 어느 진행하다가 어려움이 좀 있으면 바로 손을 놓는 어떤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어떤 멘탈적인 측면이나 기업가 정신이 강하고 열정이 있는 분은 어, 비즈니스의 pivoting이라고 하죠. 좀 다른 방식이라도 융합해서라도 새로운 어떤 그 사업을 버-, 그러니까 이어가긴 하는데, 그런 것 때문에 사람을, 어, 최고로 그 평가할 때도 그렇고 주요 관점을 보고 있습니다.
또한 엔젤 투자자는 창업 기업을 이해함은 물론 마케팅, 재무 등 경영에 필요한 전반적인 내용을 자문하고 기업의 성장과 투자를 이끌어내야 한다고 강조한다.
그냥 투자만 하고 그냥 가만히 있는, 지켜보는 어떤 그런 어떤 것보다는 엔젤 투자자라는 것은 그 스타트업 기업의 가치를 높여주는데, 예를 들면 어, 아이디어를 보고 투자를 했다고 하면 그들이 만들어가는 어떤 비즈니스 모델이나 이런 어떤 사업화에 대한 어떤 알앤디, 개발, 뭐 이런 어떤 전반적인 내용을 조언을 해주고 그들에게 이제 그 어떻게 보면 나아가는 방향 자체를 잘 가게끔 이렇게 그 가이드해주는 어떤 그런 투자자, 엔젤 투자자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